허이 템포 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덴보입니다. 오늘 해볼 거는 클로버핏이라고 이제 그 카지노 잭팟 터트리는 그런 게임인데, 예, 오늘 카지노에서 잭팟 한번 터트려 보겠습니다. 도파민 좀 화끈하게 내볼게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서와. <laughs> 자네가 도박을 좋아한다고 들었어. 좌절할 필요는 없어. 여기서 게임을 즐기고 바깥 세상 같은 건 잊으라고. 자, 이제 여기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설명해 줄까? 예. 좋아, 잘 들어. 딱 한 번만 말해줄 거야. 여기 네가 얻은 코인을 입금해야 돼. 충분한 코인을 일정 라운드 안에 입금하지 못하면 글쎄 보면 알겠지? 예, 롯된다는 거죠. 매 라운드가 끝나면 현재 입금한 코인에 따라서 일정 부분 이자가 들어오지. 더 많이 받으려면 계속 입금하는 게 좋아. 입금을 많이 하면 주기적으로 이자가 들어온답니다. 자, 그리고 일찍 입금하면 남은 라운드마다 4클로버 티켓을 보상으로 준다고. 자, 이제 슬롯 머신이야. 각 라운드마다 몇 번의 스핀을 할지 결정할 수 있어. 자, 각 라운드가 끝날 때마다 클로버 티켓을 받게 되지. 특정 조건에서는 더 많이 받을 수 있어. 클로버 티켓을 사용하고 행운의 부적을 구입하도록 해. 생존 확률이 높아질 거야. 아, 이걸 써서 약간 아이템 쓰는 건가 봐요. 이 클로버 티켓 써가지고. 상점은 ATM에서 요청하는 코인을 입금할 때마다 무료로 재입고되니까 참고해. 이게 뭔 말이야 이거? 이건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ATM에서 요청하는 코인을 입금하면 뭐 아무튼 말 그대로겠죠? 해보자. 자, 설명 끝. 어차피 다 기억하지도 못할 거야. 일단 네, 라운드 시작. 자, 얼마 있죠? 지금 13원. 이거 라운드 이걸로 이제 75원 빚이 있고 입금액 30원 이미 돼 있고 데드라인 보너스. 아, 이 보너스가 여기 표시되는구나. 가보겠습니다. 7스핀은 슛. 이렇게 돌려. 돌려. 3원. 3원. 뭐야? 뭐 얼마야? 안 떴고 18. 안 떴고 돌려봐. 괜찮은 듯. 아무것도 안 떴고. 자, 스핀. 씨발 아무것도 안 떠. 아, 자, 일단 1라운드는 조졌어요. 일단 1라운드 개망했고 이자를 조금씩 입금해보자. 이 정도 10원만 남겨놓고 입금하고 다시 돌려. 행운의 부적을 조금이라도 구입해봐. 생존 가능성을 높여준다고. 오케이, 한번 볼까? 자, 빨간 버튼으로 발동됨. 클로버가 더 자주 나타난다. 이거 4원 존나 비싸네. 라운드당 스핀 2회 추가. 가짜 코인 1라운드 추가 스핀. 추가 스핀에서 행운 4. 행운 올려주는 거 각각 사볼게요. 두 개 샀고 지금 해보자.
오케이, 돌려봐. 3, 3, 6. 자, 3, 3, 6. 6원씩 좀 뭐, 씨. 자, 10, 16원. 꽤 짭짤했어, 이번에. 템 썼다. 템 썼다. 어우, 씨! 어우! 어우, 45원 뭐야? 어우, 다이아가 떴어. 다이아 얼마야? 5원짜리야. 지렸다. 5원 떴고. 자, 한 번 남았어. 한 번 라스트 방. 이 씨발. 아, 그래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데드라인 보너스. 티켓 4개랑 6원 얻었어요. 슬롯머신을 플레이하는 비용은 데드라인 지날 때마다 늘어나. 그래요? 전화 왔는데? 여보세요? 안녕, 괜찮나? 초록색 좀 빌릴 수 있을까? 클로버 5 5개를 준다고? 난 건강하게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 체리가 더 자주 나타납니다. 빨간 버튼을 작동시켜 모든 부적의 충전을 전부 복원합니다. 아니야, 내가 볼 땐 클로버 보자, 클로버. 마지막 스핀에서 행운을 부여한다. 오케이, 마지막에 잭팟 한번 가자. 코인의 황금 수정자가 부여될 확률 20%. 몰라, 일단 좋은 거겠지. 바로 다 사버려. 다 사, 다 사. 다 사, 다 사. 오케이, 다 샀어. 바로 지렁 골, 지렁 골, 지렁 go. 3원, 3원, 6원, 12원 나쁘지 않아. 다 돌려. 가자. 5원 가자. 들어가자. 제발 씨발. 아니 10원. 자, 가자. 9원. 4번 남았다. 들어가자. 2원. 와, 개짜네 이거. 이번 판 개망했는데. 잠깐만, 한 번만. 마지막 스핀에서 행운 추가하는 거 있어요, 저 템. 자, 마지막이다. 자, 오케이, 템 2개 갈겨. 제발, 제발, 제발. 아이 씨바. 아, 오, 5개 떴어. 그래도 36원 나쁘지 않다. 36원. 36원 떴어. 나쁘지 않아. 자, 125원 있어요 지금. 입금해, 일단 입금해. 입금해. 탈탈 털어. 15원 있어. 다시 go. 자, 한번 go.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들어가. 아, 왜 이렇게 짜냐 이거. 종 그래도 비싼 거 아니야? 3원이네. 왜 이렇게 짜? 4원. 자, 레몬. 레몬 개싼 거잖아. 아, 20원밖에 안 줘. 조졌어. 잠깐만. 꽝이고. 4원.
아이, 마지막 씨. 들어가자. 아니 씨. 아, 괜찮아. 그래도 깼어, 깼어. 괜찮아. 그래도 깼어. 초반이니까. 아이, 그래도 손해는 안 본다. 손해는 안 봐. 지금 입금하면 됐고 클리어. 자, 666이 출연할 수 있어. 슬롯 머신에서 그 패턴을 맞추면 해당 라운드에서 번 돈을 모두 잃게 되지. 이제 666 금액에 도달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가자. 전화 받아봐. 잠깐만. 자, 머리가 아파. 현재 다른 전화 능력을 모두 활성화합니다. 그러면 상점은 현재 모든 부적을 잃습니다. 에반데. 클로버와 종이 나타날 확률을 영구적으로 절반으로 줄입니다. 왜 그러는 거야? 다이아몬드 코인 세븐이 나타날 확률을 영구적으로 절반으로 줄입니다. 개쓰레기인데 다? 다시 굴려? 이렇게 reroll. 아니 씨, 뭐야 이거. 랜덤 부적을 무료로 만듭니다. 티켓을 0으로 설정합니다. 클로버 티켓을 2배로 받습니다. 코인을 0으로 설정합니다. 아, 그 심볼을 줄이면 다른 게 올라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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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전화 능력을 모두 활성화합니다. 이건 뭐야 그럼? 이건 뭘까? 다른 현재 전화 능력을 모두 활성화합니다. 그러면 상점은 현재 모든 부적을 잃습니다. 머리가 존나 아픈데. 아니 뭐 이런 걸 줘. 자, 4스핀. 자, 이번에 모든 걸 걸어야 돼. 조졌다 이거 진짜. 근데 지금 얼마 남았냐. 아이씨, 제발 제발 들어가자. 오케이. 26? 왜 이렇게 적냐 씨. 좆대는데요. 아, 이번 판 망했는데. 아, 아니. 아, 나 이씨. 아, 한강 가자. 한강 가자. 한강. 한강 가야 돼. 이건 조졌다 이거. 어떡하냐. 아, 엄마한테 돈 빌렸는데 조졌어요 이거. 엄마 미안. 엄마 미안. 엄마가 아들 대학 보내려고 빌려준 돈 다 썼습니다. 아이고, 큰일 났네. 어쩔 수 없다 이거. 마지막 여기에 희망을 건다. 6스핀. Let's go. 자, 자, 마지막 전재산이야. 9가 뭐냐, 9. 왜 이렇게 안 떠? 아니, 왜 이렇게 안 떠?
아, 씨발, 마지막. 씨. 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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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리. 아, 아니 씨, 그래봤자 68원밖에 안 되는데요. 좆됐다 이거. 잠깐만, 끝난 거 아님? 뭐야 이거? 발동? 발동! 발동! 한 개 더 남았어. 자, 마지막! 뭐야 이거? 200배, 와! 800원, 씨, 뭐야? 와, 800원이 떴는데? 오케이. 오케이, 깼어. 이게 뭐지? 아이씨, 뭔 럭키 가이야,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럭키 가이야? 오케이, 들어가자. 오케이, 이러니까 씨, 도박을 못 끊지. 자, 전화 왔어요. 여보세요? 자, 올인할 거 세븐의 값을 3배로 늘립니다. 바로 가, 이거. 이거, 잠깐만. 더블 잭팟의 가치. 뭐하지, 이거? 아, 이거 뭐하지? 세븐의 값을 3배로 늘려? 근데 세븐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 세븐이 안 나올 수도 있잖아. 근데 더블 잭팟의 가치는 이게 뭘까? 내가 볼 땐 더블 잭팟의 가치야. 이걸로 가야 돼. 아닌데? 잭팟에 한 번 더 나온다는 보장이 없잖아. 세븐이 나온다는 보장도 없고. 아니, 남자는 그냥 잭팟이지. 잭팟 하려고 온 거잖아. 잭팟 하려고 온 거잖아. 잭팟 가, 잭팟. 어? 잭팟 안 할 거면 왜 온 거야 이게? 아까 봤으니까 또 할 수 있어. 즉시 부채 금액의 30%를 획득합니다. 오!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 666원을 바로 획득. 이거지. 자, 일단 입금시켜. 입금시키고 가자. 자, 70핀. 70핀 let's go! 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이제 무난하게 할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얼마야? 30원. 30원 뭐 아직 괜찮아. 한 방 노리는 거야, 한 방. 이거 끝났다. 이거 없어진 것 같은데? 한 방 노려. 한 방 가. 7, 7, 18. 아까 7원에 걸걸. 아, 그러면 씨 3배인데 이거. 아, 600원이었는데 210원밖에 못 벌었네. 아, 아까 전화기 그거 7원 나왔을 때 3배로, 7원은 3배로 또 뻥튀기 준다고 했었는데 그거 할걸. 아, 나 귀찮아. 잠깐만, 이거 올인 박아버려.
한 번만 더 해. 몇 라운드 남았어? 자, 한 번 더 남았잖아. 오케이, 7스핀 한 번 더 가자. 7스핀 한 번 더 가. 한 번 더. 괜찮아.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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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6 666 뭐야? 666 뭐지? 뭐야 이거? 별거 없는데? 뭐야 666. 자, 세 번 남았어. 돌려. 재판 나오겠지. 재판 나오겠지. 일단 발동. 발동! 뭐야? 뭘 발동한 거야? 뭐 발동한 거야? 뭔지 모르겠어요. 뭘 발동한 건지 모르겠네. 자, 일단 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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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오케이, 오케이. 아이템으로 두 번 더 얻었고. 자. 자, 마지막. 마지막. 760. 와우, 우와. 방금 뭐야? 방금 1,500원이 왜 뜬 거야? 1,500원 뭐지? 왜 떴지? 오케이, 일단 개이득이고 12,500원에 도달해야 돼. 뭐야, 뭐야? 최종 보상을 얻으려면 도달해야 할 공정한 금액처럼 보이는군. 자, 이자 받아 일단. 이자 받고, 오케이, 라운드 시작. 자, 일단 이거 지금 나 두 개 더 살 수 있어요. 아이템 두 개 더 살 수 있고. 자, 세븐 7의 황금 수정자가 부여될 확률. 잠깐만. 이자를 증가하거나 매 라운드 3%씩 감소. 별론 것 같아. 별론 것 같아. 자, 전화 받자. 열정적 수정자를 현재 장착한 무작위 부적에 클로버와 종의 값을 두 배로 늘립니다. 이거가 그냥 무난하게 이거가 갔다가 reroll 한번 하자. Reroll 한번 해. 이게 왜 이렇게 어렵냐. 스핀 3개 이상 패턴이 발생할 때마다 라운드가 끝날 때까지 모든 패턴을 기본값만큼 증가시킵니다. 클로버가 더 자주 나타납니다. 아, 몰라. 일단 해봐. 해봐 일단. 해봐. 자, 7스핀. 사이는 나오? 아이 씨발. 몰라, 일단 가, 일단 가. 자, 일단 가.
자, 한 방이야. 한 방이야, 한 방. 마지막에 발동까지 쓰고 발동 쓸 수 있어. 뭔지 모르지만. 자, 마지막 발동 한번 쓰고, 발동 쓰고, 쓰고, Let's go. 오케이. 아이씨, 좆됐다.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깨? 자, 이제. 어우, 저, 쉣. 오, 깜짝. 이거 다 입금하면 안 돼요. 이게 7스핀 하려면 56원 필요해. 오케이. 자, 가자. 자, let's go. 자, 들어가. 들어가봐. 자, 한강, 씨발, 한강 가지마. 한강 가자. 들어가자. 화성 갈 거니까, 이씨. 화성 갈 거니까. 갈 거니까. 가자, 씨발, 화성 가자. 화성 가. 화성 가. 가. 1,400원 밖에 안 줘? 조금 아쉬운데요. 좀 아쉬운데요. 잠깐만. 자, 500, 500. 뭐야, 이거? 뭐지, 이거? 1,000원. 나쁘지 않아. 아, 근데 12,000원을 어떻게 모으냐, 이 미친놈들. 자, 일단 뭐 발동시키고. 자, 마지막 올인 간다. 아, 조졌다. 잠깐만. 아니, 나 라운드가 없어, 이제. 조금만 시간을 주세요. <laughs> 조금만 시간을. 아, 좀만 시간을 주세요. 아! 아니, 운 진짜 더럽게 없네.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아이, 미치겠네. 자, 추가 스핀, 추가 스핀 가자. 추가 스핀. 오. 다다다, 다다다. 오케이. 오케이, 18원. 클릭해줘야 돼, 클릭해줘. 안 떴고. 오케이, 아씨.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래도 한 20원 30원 벌었는데. 난 그래도 30원 벌었어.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12원. 나쁘지 않아. 자, 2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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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원. 개꿀이고. 일단 1라운드 깼다. 바로 깼어. 바로 깼다, 바로 깼다. 바로 깼다. 보너스 티켓 8개. 왜 이거 티켓이잖아, 티켓. 보너스 빨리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여보세요? 안녕, 괜찮나? 더블 잭팟 같이 다이아몬드와 코인의 값을 두 배로 늘립니다. 다이아몬드랑 코인 늘려. 다이아몬드 코인 늘리고, 자, 다음은 마지막 스핀에서 행운 부여 이거랑 다이아 올리고, 장착된 부적어 더 두 배 더 자주 활성화됩니다. 이걸로 갈게요. 할머니의 지갑은 예, 거절하겠습니다. 꺼지시고요. 다음은 자, 7스핀 let's go. 이번에 쩐다. 이번에 버프 개지림. 자, 이거랑 다이아몬드 두 배로 올려주는 거랑 추가 획득 마지막 스핀에서 행운이랑 추가 스핀에서 행운이랑 아무튼 개지림. 아무튼 간다. Let's go. 오케이, 10원 나쁘지 않아. 자, 7원 존나 나빠. 자, 2원 6원 18이고, 자, 10원. 자, 추가 스핀 행운 10원 20원 10. 아니 잠깐만, 나 또 기분 나쁠라 또. 아니 12원. 아니 사장님, 아 이거 기계가 이상해요 이거. 사장님! 아, 저 아직 희망 있어. 아직 희망 있어. 아직 희망 있어. 다시 가. 2원. 오우, 오우, 30원. 오우, 30원. 오우, 30적이고. 10원. 아, 에바다. 아, 에바다. 제발! 40원. 나쁘지 않은데? 보너스 받아야지. 마지막 라스트 방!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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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30원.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자까지 싹 하면 게이득, 게이득. 자, 이거 지금 깨면, 자, 입금 박을게요. 자, 됐어. 됐어, 됐어. 자, 다음. 여보세요? 자, 코인을 두 배 만들고 티켓을 0으로 설정한다. 다른 현재 전화 능력을 모두 활성화한다. 티켓 다 쓰고 와야겠는데? 티켓 다 쓰고 저 가운데 거 눌러야겠다. 자, 일단 레드 페퍼하고 지금 다이아랑 7이지. 다이아랑 타로덱. 타로덱. 오케이, 이걸 갈게. 됐어, 됐어. 그리고 이걸로. 오케이, 됐어. Let's go. 자, 이자 좀 올리고. 됐고. 자, 발동. 7, 7 다이아, 7 다이아, 7 다이아, 7 다이아, 7 다이아, 7 다이아. 자, 발동, 발동. 발, 발, 발! 가, 가, 가! 가, 그렇지. 씨발. 왔어, 왔어, 왔어. 얼마야? 얼마야? 160원? 아이씨, 뭐야? 아, 또 존나 맛없네. 아씨, 체리, 씨. 아, 160원 에바죠. 아, 잭팟 떴는데 160원밖에 안 줘? 한 번 더, 한 번 더. 40원, 40원, 120원. 이거 나쁘지 않은 듯. 괜찮은 듯. 자, 가, 가, 가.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이번에 느낌 좋아. 마지막, 라스트 팡. 라스트 팽! 오씨. 아, 좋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입금 갈겨? 입금 갈겨, 입금 갈겨. 자, 2220원. 이번 판 느낌 좋아. 여보세요? 자, 폴로로이드 수정자. 현재 장착한 무작위 부적에 추가한다. 열정적 수정자. 현재 장착한 무작위 부적에 추가한다. 세븐의 값을 3배로 늘린다. 이거 세븐 걸리면 무조건 그거 아니야. 아니, 세븐 올리면 이거. 자, 금방, 잠깐만. 다시 가봐. 잠깐만. 아니, 나 이거 세븐 있잖아. 세븐 메타잖아. 세븐 메타. 세븐 메타 있잖아. 맞지? 이 정도만 하는 거 아닌가? 아니야? 일단 보자. 얼룩이다, 얼룩. 자, 하나 빼고 얼룩 가자. 다이아 버리고, 자, 얼룩 갈게요. 얼룩이 좋아, 이게. 얼룩 가고, 아니, 심볼로 가. 그럼 그래, 그래. 믿어볼게. 아, 믿어볼게. 심볼로 가자. 자, 됐어. 자, 추가했고, let's go! 어? 어? 아, 이거 뭐냐, 이거. 아, 눈치 없는 새끼, 이게. 아, 90, 씨. 2,000원 벌어야 되는데. 이럴 때가 아닌데.
7, 7, 7, 7! 아, 내가 7 가자 했잖아, 내가! 어? 내가 7 가자 했어, 안 했어? 어? 7 갔으면 이게 490원이 아니고 3배 뭐야? 어? 500, 5, 3, 5, 35, 1500원이었어, 1500원. 1500원이었다고! 어? 자, 아무튼 더 넘어가. 어? 넘어가. <laughs> 넘어가! 210, 210, 420. 나쁘지 않아. 자, 모을 수 있겠는데? 괜찮은데? 일단 깼다. 이번 판 일단 깼어. 자, 또 7, 또 7, 또! 오케이. 오케이. 567. 567. 됐어. 마지막 라스트. 행운 up! 행운 up! 어? 어? 어! 오! 와! 9600! 입금해. 어우, 홀리 몰리. 최종 보상을 얻으려면 도달해야 할 공정한 그림처럼 보이는 거야. 아니야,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깰 수 있어. 일단 전화 받아보자. 더블 잭팟의 가치. 솔직히 지금 이거 다음 행운 reroll 해봐. 자, 다 reroll. 다이아몬드가 영구적으로 더 자주 나타난다. 나 지금 7 해야 되는데. 다이아몬드랑 코인값 올리고 이렇게 됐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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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오! 오, 쉣! 오, 1400. 오, 쉣! 개지렸다. 이겼, 깼다, 깼다. 아우, 드디어 깼네. 아우, 쉣. 자, 입금. 자, 이제 입금하고 끝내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 여기 열쇠가 열리네. 보상을 얻어냈구나. 가서 가져와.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예, 가져갈게요. 아직 경험이 다 끝난 게 아니야. 뭐라고? 바우처 받아. 전체 버전에서는 서랍이 잠금 해제된 상태로 시작합니다. 이제 작별 인사를 해야 할 것 같군. 뭐라고?